스마트폰, 태블릿, 컴퓨터 사용과 근시의 관계. 예방과 올바른 사용법. 1. 디지털 화면 사용 증가와 근시의 발병. 최근 몇 년 사이 스마트폰과 태블릿, 컴퓨터와 같은 디지털 기기의 사용 시간이 급격히 증가했습니다. 특히 스마트폰은 이제 많은 사람들의 생활에서 필수 불가결한 도구로 자리 잡았으며 거의 모든 연령대에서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시간이 늘어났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디지털 기기의 사용 시간이 길어질수록 우리의 눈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커지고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한 채 많은 사람들이 계속해서 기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시는 가까운 물체는 잘 보이지만 먼 거리는 흐릿하게 보이는 시력 문제를 의미합니다. 이는 눈의 길이가 지나치게 길어져서 발생하는데 빛이 망막 앞에 초점이 맞춰져 시야가 흐려지게 됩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스마트폰과 태블릿, 컴퓨터 등 디지털 화면을 장시간 사용하면 근시 발병 위험이 21% 증가한다고 밝혀졌습니다. 서울대학교 김영국 교수 연구팀은 33만여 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를 통해 하루 1시간 이상의 디지털 화면 사용이 근시 발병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한 결과 근시 발병 확률이 스크린 타임이 늘어날수록 급격히 증가한다고 경고했습니다. 2. 연구 결과. 디지털 화면 사용 시간과 근시 발병의 연관성. 서울대학교 김영국 교수의 연구팀은 스마트폰, 태블릿, 게임 콘솔, 컴퓨터, TV와 같은 디지털 화면 사용 시간이 근시 발병 위험에 미치는 영향을 메타 분석을 통해 밝혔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하루 1시간 미만의 디지털 화면 사용은 근시 발병의 위험을 서서히 증가시키지만 1시간에서 4시간 이상 화면을 사용하면 근시 위험이 급격히 높아진다고 합니다. 특히 4시간 이상 디지털 화면을 사용하면 위험도가 최고조에 달하며 그 이후로는 증가율이 다소 낮아진다는 경향이 나타났습니다. 김 교수는 디지털 화면 사용 시간과 근시 발병의 관계는 1시간 미만으로 유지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다고 말하며 특히 스크린 타임이 1시간을 넘어설 경우 근시 발병 위험이 크게 증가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연구 결과는 디지털 화면을 자주 사용하는 사람들의 근시 발병률이 급격히 높아지고 있음을 보여주며 이는 2050년까지 전 세계 인구의 절반 이상이 근시를 앓을 것이라는 예측을 뒷받침합니다. 3. 디지털 기기 사용과 근시의 관계. 왜 위험할까? 근시의 발병이 증가하는 이유는 디지털 화면을 장시간 집중해서 보기 때문입니다. 디지털 화면은 매우 가까운 거리에서 작은 글씨나 이미지를 오랜 시간 동안 보게 만듭니다. 이러한 습관은 눈의 초점을 계속 가까운 곳에 맞추게 되어 눈의 구조가 적응하는 과정에서 문제가 생깁니다. 눈의 길이가 비정상적으로 길어지면서 초점이 망막 앞에 맞춰지게 되어 근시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디지털 화면을 장시간 사용할 때는 눈이 계속해서 가까운 거리를 응시하기 때문에 눈의 조절 근육에 과부하가 걸리며 이로 인해 눈이 피로해지고 그 결과 근시가 발생하게 됩니다. 특히 어린이나 청소년은 눈이 계속해서 발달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디지털 화면 사용 시간이 길어지면 근시의 발병 시기가 더 빨라지고 그 진행 속도가 빨라지게 됩니다. 4. 근시 예방을 위한 방법들. 근시를 예방하기 위한 몇 가지 방법은 이미 많은 전문가들에 의해 제시되어 왔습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디지털 화면 사용 시간을 적절하게 관리하는 것입니다. 스마트폰과 디지털 기기의 사용 시간이 길어질수록 근시 발병의 위험이 커지므로 이를 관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예방책입니다. 1. 디지털 화면 사용 시간 제한.
연구에서 밝혀진 것처럼 디지털 화면 사용 시간을 하루 1시간 미만으로 제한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기준입니다. 하루에 1시간을 넘기지 않도록 하고, 만약 업무나 학습 등으로 인해 긴 시간 동안 화면을 봐야 한다면 1시간 사용 후 20분씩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휴식 시간 동안에는 화면을 멀리 떨어진 곳을 바라보거나 눈을 감고 쉬는 것이 좋습니다. 2. 20-20-20 규칙. 디지털 기기 사용 중에 눈의 피로를 줄이기 위해 20-20-20 규칙을 지키는 것이 좋습니다. 이 규칙은 매 20분마다 20초 동안 20피트 약 6m 떨어진 곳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 규칙을 지키면 눈의 초점이 가까운 곳에만 집중되지 않고 눈의 근육이 이완되어 피로를 줄일 수 있습니다. 3. 자연광에서의 활동. 근시 예방을 위해 자연광에서 활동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야외에서 자연광을 쬐며 활동하는 것이 눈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어린이와 청소년들은 하루에 2시간 이상 자연광을 쬐며 활동하는 것이 근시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야외에서 뛰어놀거나 걷는 등의 활동은 눈의 초점이 멀리 있는 물체로 맞춰지게 도와주며 근시 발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4. 올바른 화면 사용 자세. 디지털 기기를 사용할 때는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화면은 눈과 수평선이 맞도록 하고 화면과 눈의 거리는 최소 30에서 40cm 이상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화면의 밝기도 눈에 부담을 주지 않도록 조정해야 합니다. 너무 밝거나 어두운 화면은 눈에 스트레스를 줄 수 있습니다. 5. 정기적인 시력 검사. 근시는 조기에 발견하면 치료가 가능하므로 정기적인 시력 검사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어린이와 청소년은 눈의 발달이 급격히 이루어지는 시기이므로 주기적인 시력 검사가 필요합니다. 시력 검사를 통해 근시가 진행되기 전에 조기에 예방할 수 있습니다. 5. 디지털 기기 사용의 영향과 근시의 사회적 비용. 스마트폰과 같은 디지털 기기 사용의 확산은 개인적인 문제를 넘어서 사회적 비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근시는 단순히 개인의 시력 문제에 그치지 않습니다. 특히 고도 근시로 발전할 경우 황반 변성, 망막박리, 녹내장과 같은 심각한 안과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는 치료가 어려운 경우가 많아 결국 시력 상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런 질환들은 치료와 관리에 드는 비용이 매우 높아져 국가 경제에 큰 부담을 줍니다. 근시가 빠르게 확산됨에 따라 의료 시스템은 점점 더 많은 자원을 눈 질환 치료에 투자해야 할 필요에 직면하게 됩니다. 고도 근시가 악화되면 시력 손실이 일상생활에 큰 불편을 초래할 수 있으며 이는 사회적인 생산성 저하와도 직결됩니다. 따라서 근시 예방을 위한 사회적 관심과 정책적 노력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6. 어린이와 청소년을 위한 특별한 주의 필요. 특히 어린이와 청소년은 디지털 기기 사용에 대해 더 많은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어린 나이에 디지털 화면을 지나치게 사용하면 눈의 발달에 큰 영향을 미쳐 조기 근시 발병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어린이는 더 많은 시간을 스마트폰, 태블릿, 컴퓨터 앞에서 보내는 경향이 있으며 이로 인해 눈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를 방지하려면 부모와 교육기관에서 디지털 기기 사용 시간을 적절히 제한하고 자연광 아래에서 신체 활동을 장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린이에게 가장 중요한 점은 책상과 화면의 거리입니다. 책상에서 공부하거나 디지털 기기를 사용할 때 화면과 눈의 거리를 30에서 40cm 이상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부모는 자녀에게 화면을 20분마다 20초씩 휴식하는 규칙을 가르쳐야 하며 디지털 기기 사용 후 야외 활동을 통해 눈을 쉬게 하고 시력을 개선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7. 디지털 기기 사용의 긍정적인 측면과 균형 잡힌 사용. 디지털 기기가 가져다주는 긍정적인 영향도 분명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스마트폰과 태블릿은 교육적인 도구로 사용될 수 있으며 다양한 학습 콘텐츠와 정보를 쉽게 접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또한 사람들 간의 소통을 원활하게 해주며 업무 효율성을 높이는 도구로 활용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장점들이 과도하게 사용될 경우 눈 건강과 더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균형 잡힌 사용이 필수적입니다. 따라서 디지털 기기를 사용하는 목적에 따라 사용 시간을 조절하고 업무나 학습에만 집중하는 시간을 넘어서지 않도록 자율적인 제한이 필요합니다. 여가나 오락을 위한 기기 사용 시간이 길어질수록 근시 위험이 증가하므로 의식적으로 시간을 조정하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8. 직장인과 성인을 위한 눈 건강 관리. 직장인들은 일상적으로 컴퓨터 모니터 앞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기 때문에 근시의 위험에 처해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사무직이나 디지털 기기를 많이 사용하는 직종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들은 업무의 효율성 때문에 종종 긴 시간 동안 화면을 바라보게 되는데 이로 인해 눈의 피로가 쌓이고 근시 발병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직장인들을 위한 예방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업무 중 1시간마다 5분 이상 눈을 쉬게 하기. 모니터 화면을 눈과 수평이 되게 배치하고 화면 밝기를 눈에 부담이 가지 않도록 조정하기. 사무실에서 자연광을 자주 쬐는 환경 조성하기. 이러한 방법들을 실천하는 것만으로도 근시 발병을 늦출 수 있으며 눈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9. 디지털 기기 사용에 대한 공공정책과 교육 전략. 디지털 기기 사용이 늘어남에 따라 공공정책과 교육 전략도 점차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정부와 보건기관은 디지털 기기 사용 시간을 제한하는 가이드라인을 제시하고 학교 교육과정에 눈 건강 교육을 포함시키는 등의 방법으로 근시 예방에 나설 수 있습니다. 또한 학교에서 학생들에게 디지털 기기 사용 후 일정 시간 동안 야외 활동을 장려하는 프로그램을 마련하는 것도 중요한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디지털 기기 제조업체들이 스크린 사용 시간과 눈 건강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도 예방의 한 방법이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에서 눈 보호 모드나 디지털 화면의 색온도 조절 기능을 제공하는 것이 일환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기들에 대한 정책적 대응과 교육적 접근이 이루어진다면 근시와 같은 시력 문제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10. 결론. 스마트폰과 디지털 기기 사용, 눈 건강을 지키는 올바른 습관이 필요. 디지털 기기의 사용 시간 증가와 근시 발병 간의 연관성은 이제 명확하게 드러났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스마트폰과 컴퓨터 사용을 완전히 차단할 수는 없습니다.
그 대신 적절한 사용 습관을 통해 눈 건강을 보호하고 디지털 기기 사용 시간을 잘 관리함으로써 근시 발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어린이와 청소년, 직장인 등 다양한 연령층과 직군에서 올바른 눈 건강 관리 방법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개인적인 노력뿐만 아니라 사회적, 교육적 차원에서도 체계적인 지원이 필요합니다. 눈 건강을 지키는 것은 단순히 근시 예방을 넘어서 더 나아가 모든 사람의 삶의 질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디지털 기기의 사용 시간이 증가하는 만큼 눈을 보호하는 올바른 방법과 예방 조치를 함께 실천해 나가야 할 때입니다.